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요즘에는 스트레스가 폭등하고 있죠. 사람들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경영을 하시는 분들은 경영하느라고 더 힘들고 어렵다고 볼 수가 있어요. 차라리 직장생활을 하면 좀 덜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스트레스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 요즘에는 특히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말도 못하게 답답해서 딱 죽을 지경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부탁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빨리빨리 해갖고 가게를 매매를 시켜달라고 이렇게 해갖고 매매 부적을 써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 잘 되게끔 해줘, 사업이 잘 되게끔 해, 금전이 들어오고 쭈르륵 잘 풀려야 일단 팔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닙니까? 너무 답답하다 보니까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환장할 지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안도 편안하고 일도 풀리고 제발 좀 좋은 일 좀 있게 해달라고. 사람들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 시작은 했는데 이렇게 폭망하게 생겨갖고 매달 빚을 얻어갖고 대출 받아갖고 집세를 내고 운영비를 차출하다 보니까 계속 힘들어서 딱 죽을 지경이라고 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재라고 그러죠. 삼재팔란이라고 그래서 삼재부적이 여러 가장이 들어있습니다. 여긴 안 좋은 걸 떼어내기도 하고 몇 번 이별도 하고 결혼도 몇 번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 것도 막아달라는 소리고 돈 나가는 걸 막아달라는 소리도 있습니다. 사람하고 싸우고 시비하고 이별하는 풍파를 막아달라는 것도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면 나가지 말라는 것도 있고 집안이 편안하고 항상 시비수가 따르고 우여곡절이 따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손들이 뜻대로 안 풀려나가갖고 마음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보면 자손이 풀려나가게끔 해줘라. 나간 돈이 다 들어오게끔 해주고 안정이 되게끔 해주고 복권이 당첨될 만한 좋은 운세가 따라 붙으라는 소리입니다. 이사가서 살아도 너무 답답한 게 많고 자손이 잘 되라는 부적, 돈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라는 거, 사업을 하는데 안 되는 거, 너무너무 많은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어떤 분들이 너무나 답답해갖고 매일같이 달달달달 볶아요. 여기서도 써보고 저기서도 써보고 효과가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이렇게 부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사람 마음속에 뭐가 있겠어요? 미쳐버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딱 때려칠 수도 없는 입장이니까 일단 하던 데까지 빨리빨리 살려갖고 해야 되는데 조금 풀리는 듯 싶더니 다시 또 비상이 있다 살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모든 걸 해결해 줄 수 있는 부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56살이면 삼재죠. 복삼재라고 말합니다. 뱀띠. 이런 사람들이 안 좋은 겁니다. 조국씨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65년생들이죠. 65년생들 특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문서는 잡아갖고 이거저거 하는데 돈으로 힘들지 않으면 시비수, 관재기설, 입설기설, 중상모략이 따르는 것도 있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어렵기 때문에 그분을 위해서 이렇게 부적을 한번 써봤습니다. 이건 뭡니까? 영업이 잘 되는 거, 사업이 잘 되는 게 들어있네요. 돈이 들어오면 나가지 말라는 소리고 이런 부적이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보시면 이거 귀엽죠? 이 애기가 하늘로 솟아오르듯이 복을 주고 좋아지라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여러 번 이별하고 풍파가 부는 거, 이걸 보고 쉽게 말하면 뭐라고 합니까?
결혼을 여러 번 하지 말게 해달라. 이런 소리가 되겠죠. 이게 풍파가 많은 거, 살부적도 들어있고 삼재부가 여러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부적을 써봤습니다. 그래서 요 분들이 답답하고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떡합니까? 열심히 기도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 제가 기도를 해서 이분이 매매가 되게끔 하든가, 일이 빨리 풀려갖고 뭐 장사가 잘 되든가, 아니면 빨리 팔리든가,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서 해달라고. 한국에서 답답해갖고 죽을 지경이죠. 그리고 자식들 이렇게 키워가면서 사는데 따님들 세 분 있습니다. 그래서 따님들도 세 분이 잘 돼야 되고 너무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어떡합니까? 기도를 해야 된다 이거죠. 기도를 열심히 한번 해줘 보는 겁니다. 그 친구 그분이 사업도 잘 되고 영업도 잘 되고 좋은 사람 나와갖고 매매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첫째는 건강하고 자손들도 삼재팔란이다 보니까 다니던 직장에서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학교 다니던 것도 그만 때려치고 안 다니기도 하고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답답하기 이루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형편이 넉넉하고 좋으면 좋은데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살아있다는 그 자체가 고통일 수가 있습니다. 고통을 없애주는 이런 방법이 있다면 하는 그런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너무 많죠. 스트레스도 많고 하실 테니까 스트레스 싹 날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걸 받으시는 분은 꼭 소원 이루시길 바랍니다. 근데 소원 이룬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소원 성취 부적이 있습니다. 사람이라는 거는 자기가 뜻하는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걸 갖다가 소원 성취 부적이라고 하고, 옆에는 기인 부적, 옆에는 돈 들어오는 겁니다. 건강 부적, 질병을 없애는 거. 무당 같은 기운을 갖고 있는데 사업이 잘 되게 해줘라. 무당이라는 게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기운이 세갖고 카운셀링 해주고 남들을 위해서 사는 봉사할 수 있는 이런 사주를 말하기도 합니다. 약 요 사람은 한 50장 정도 되네요. 어쨌든 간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행복하기를 비는 마음으로 마지막으로 기도를 해드립니다. 한국에 이게 도착하면 꼭 재수 보시고 좋은 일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